춥네.
너무 싫은데요?
벌써 2.4km야.
두 번째 오르막.
3.6km.
3.6km?
오늘 지금 4.3km.
안녕하세요. 9.3km.
Easy. 아직 easy.
막내 똥 싸러 갔습니다. 화이팅! 화이팅!
보급 완료.
Let's go, let's go.
가자.
지금 몇 킬로 됐냐?
13.5.
13.5. Easy. I say 무병, you say 장수, 무병!
장수!
무병!
장수!
<laughs> 화이팅! 804.
와, 근데 진짜 멋있다.
화이팅, 화이팅.
무릎에 아예 힘이 없는데?
빨리.
오른쪽?
그러니까 이거 먹어보니까 좋잖아. 그러니까 김치
마지막 봉우리 도착.
오늘 아직 살아있다.
다 왔어, 다 왔어. 가자, 가자. 앞으로 800m 남았습니다. 화이팅, 화이팅. 형아니 화이팅. 다 왔다. 380, 38km. 완주가 코앞이다.
나왔다.
야, 아니, 아니, 같이. 야. 같이 가, 같이 가. 가자.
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4시에 맞춰서 메인 무대로 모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잠시 후 15분 뒤 4시 정각에 시상식
만세!
38, 803, 38, 강한산 20km 시상자 여러분들.